기도하십시다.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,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무서운 이 광야 같은 세상을 걸어가시는 하나님 아버지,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가슴에 꼭 품고 모든 환난에서 막아주시고 모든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고 갈 길을 열어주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, 우리는 주님을 이 시간 바라봅니다. 은혜를 주시옵소서. 들은 말씀이 내 마음속에 뿌리가 내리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. 하나님이 우리를 안아주시는 이 말씀이 세미한 음성이 되어서 낮이고 밤이고 우리의 마음에서 떠나지 않는 주의 귀한 음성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 우리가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걸어가게 하시고, 때를 따라 반석을 쳐서 생수를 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게 하옵시고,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우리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옵소서. 이 가운데 인생을 살기가 너무나 어려운 형제자매들, 주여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주님의 품에 안겨서 승리하는 하루하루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